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담주티비입니다. 오늘은 맛도 좋고 색감도 정말 예쁜 망고 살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고 살사는 고기에 얹어 먹어도 맛있고 샐러드 또는 빵에 얹어 먹어도 맛있으니 브런치로 만들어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물은 스테비아 토마토, 짭짤이 토마토, 애플망고, 골드망고, 파슬리, 민트, 라임즙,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입니다. 먼저 과일을 최대한 큐브 모양으로 잘게 손질해주세요. 저희는 완숙된 골드망고를 썼는데 후숙이 안 된 골드망고를 쓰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애플망고는 많이 미끄러우니 조심히 손질해주세요. 짭짤이 토마토와 스테비아 토마토도 작게 손질해주세요.
파슬리와 민트는 너무 잘게 썰지 마시고 조금 러프하게 썰어주셔야 더 예쁜 색감을 낼 수 있습니다. 손질된 모든 재료를 한 곳에 모아 소금 조금, 후추 조금, 올리브유와 라임즙 한 바퀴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고급스러운 느낌의 망고 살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가지 과일과 파슬리, 민트 등이 잘 어울려져 이색적인 맛까지 낼 수 있는 맛 좋고 건강한 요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고기나 빵에 얹어 먹거나 샐러드로 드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 영상이 과일 먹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